자, 저, 자 여러분 이 탄입니다. 음, 이만큼 했는데 머리를 한 이만큼 해야 되겠네요. 자, 이제 술 취한 그 여자의 모습. 단단단 딴 딴 따라단단단 따라단단. 얘, 얘 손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이놈 왜 이렇게 손톱이 길지? 좀 잘라야겠네. 잠깐만요. 야, 너 근데 왜 이렇게 손이 기냐? 이렇게 그냥 잘라준 거야, 알겠나? 매니큐어 발라준데 무슨 색깔로 할 거니? 아자는 아, 저는 무슨 주황색으로 하고요. 네. 이, 아, 주황색, 주황. 내 거! 아, 나 도복 가방을 거기에다 욕, 놓고 왔어.
어디다?
거기, 그 태권도.
뭐해?
나 지금, 나 지금, 예, 하나.
응? 누구려?
자, 매니큐어 다 발라두고요.
응.
아이, 예, 여기를 이제,
누구 그리는 거야?
거?
엄마?
아니, 그거, 그냥 다른 사람 그거 하는 거.
그럼. 눈이 왜 그래?
얘 술 취했어.
응?
얘 술 취했어.
미치겠어?
응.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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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이렇게 손톱은 다 완벽히 됐고요. 자, 여기, 여기는 이제 막아놓겠습니다. 색깔 있게. 자, 이분 이제, 어,
이게 뭐야? 여기 좀 동전이 들어있는데.
눈썹 그걸 해야 되죠? 뭐, 울리는 거랑. 웨이, 웨이, 웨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주고, 아주 그냥 술을 아주 그냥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술 파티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주고 이제 눈썹 올릴 겁니다. 저처럼 이렇게 한 개, 이렇게 두 개, 여기 세 개 이렇게 해주고요. 이게 뭐지? 화장할 때 모자? 아니, 그래가지고 화장할 때 보통 뭐 쓰지? 방금 까먹었네. 잠깐만. 볼터치라 해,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냥 이러고 어, 왜 오만 원이나. 볼터치를 이제 볼터치를 한 건데 어떻게 아, 아, 그거는 빨간색으로 할게요. 이걸로 한대요. 자, 이제 빨간색으로. 어? 여기는 그 이 색이고요. 더 바르면, 더 바르면 어떻게 되냐고요? 더 그게 친해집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고요. 다시 이걸 다시 됐고요. 이제 여기를 이렇게 칠해줄 겁니다. 이렇게 손톱까지 다 완벽히 했고요. 아이섀도우를 여기다 발랄 거예요. 핑크색을 바른다고 하네요. 핑크색. 아이섀도우 핑크색. 네, 이렇게, 이렇게. 눈, 네, 이렇게. 네. 뭐야! 생각만 해도 겁나 예쁘네. 그러니까 아니야. 겁나 못생겼어. 어, 미안한가? 자, 어, 어, 죄송해요. 여러분들. 제가 핸드폰이 깨져가지고, 세 번인가 깨, 한 곳, 두 곳. 네, 손까지 완결이 했고요. 다 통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잠깐. 어떻게 정리하는지. 이거는 여기다 쓰레기 같은 건 다 여기다 놓고, 아, 잠깐만. 이거 그냥 끝이에요. 그냥 쉽죠? 그 다음에 빨강, 자두. 이, 이 색깔 지금 너무 그게 안 돼가지고 이 자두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두색.
자, 이렇게 발라주고요. 조금 방금이랑 또 다르죠? 그다음에 엄마한테 또 뭐라 할게. 자, 그럼 안녕. 구독, 좋아, 아, 좋아하는, 좋아하는 거, 아, 어쨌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